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버지 우리들에게 옷 입혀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아, 아,
우리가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죄과로 인하여 이렇게 고통 속에 빠졌나이다.
아, 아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주님, 저희들 이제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무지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자만으로 인해 빠졌던 죄악에서 하나님께 돌이키고자 합니다.
용서하여 주. 예. 아,
아버지여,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시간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아,
돌아온 탕자가 하나님께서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기뻐 받아주셨듯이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육체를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이 병고 속에서 하나님 손 얹어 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오른손으로 만져주셨을 때 하나님 아버지시여 그 아버지여 강건하게 아버지여 낫게 하여 주심을 우리가 보았나이다.
아, 아,
우리가 하나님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님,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만나 주셔서 하나님 우리 지혜 하나님 아버지시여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아버지 이 몸속에 있는 암세포들 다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불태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 아멘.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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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주시고 아버지 불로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성령의 불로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다 소멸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언제 그랬냐듯이 하나님 깨끗이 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우리의 기적을 하나님 아버지시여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들은 신앙생활을 사십 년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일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많은 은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적을 구하나이다. 아버지 이 어리석은 아버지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기적을 구하는 저희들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이 육신을 살리는 기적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더욱더 믿음이 강건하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더욱더 충성되게 할 수 있는 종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보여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통증, 이 시간 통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지혜의 몸입니다. 하나님이 아시옴의 구석구석 모든 통증 다 제거하시고 구석구석 암세포 다 제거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순간순간 또 나의 의가 올라옵니다. 주님, 짓밟아 주셔 통증으로 알아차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욕심을 냅니다. 자꾸 나의 의가 내 안에 있는 내가 원치 않는 이 모든 것 물러나고 나아가는 길에 이 고통과 함께 같이 나아가는 이 길에 온전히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주여,
깨끗이 나가고 편안하게 나가고 다시는 내 몸에 들어오지 않기를
아버지 주여, 주, 주시옵소서.
깨끗한 길로 아버지. 아, 나는 정말 죄인입니다. 아, 나의 십자가는 내가 메고 갑니다, 아버지.
주여,
무겁고 힘들고 내려놓고 싶지만 그러면 누가 집니까? 내 건 내가 지어야 하는 걸 알기에 그동안 버려두고 하나님 곁을 떠났습니다. 그 길에서 길에서 신호들을 불, 늘 저를 불러주시고 함께 해주셨음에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아니, 외면했습니다. 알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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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외면한 사람 죄인입니다.
주여, 아버지,
그게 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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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질 순 없습니다. 내 대에서 끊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저에게 자식을 허락하지 않으신 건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게 거짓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저에게 자녀를 주지 않으셨지요. 엄마 같은 엄마가 안 될 거야 라는 소망을 가지고 기도한 제 기도가 어찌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겠을까. 아버지, 그러니 배우자도 만남을 주시는 것도 안 되는 길로 계속 갔습니다. 이제와 회개합니다.
아버지 주여,
그리고 그들을 만나 화해하고 그래도 함께하면서 행복했노라고 인사하며 즐겁게 지구별 여행을 마치고 가고 싶지만 아직 사명이 남아있음에 오늘도 아버지께서 저에게 숨을 불어넣으셔서는 뜨게 하셨음을 감사하며 말씀을 붙들고 갑니다. 야고보서 일 장, 야고보서 일 장. 이 고난을 즐겨 기뻐하라. 이 고난을 하나님이 주신 이 고난이 그냥 주신 고난이 아니시기에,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가 다 어려움이 처함을 내 귀로 다 들려주심에, 아, 이건 내 일이구나, 이렇게 사명을 고백합니다. 작년, 재작년 청평활명요양병원에서 작년에 선언했습니다. 암환자의 꿈과 희망이 되는 그런 미송랄라가 되겠다고
주여 아버지.
선언했지요. 내 입술을 열어 고백했지요. 그 뜻을 아버지께서 이루시려 이 고난과 이 경험들을 통해서 아픈 자들의 마음이 되어 그들을 온전히 바른 길로 안내할 수 있는 안내자로 세우시려 하십니까? 내 그 뜻을 받아 이 고난 기꺼이 받아들이고 나의 십자가 메고 온전히 나아갑니다. 이렇게 예배하며 함께 협동하여 기도 릴레이 기도를 하며 아버지를 크게 부르짖으며, 그리고 오늘은 아, 사랑하는 작은 아버지 신우님의 기일입니다. 우리 가족들 전국 방방곡곡 세계 뿔뿔이 흩어져 있는 우리 가족들, 이 시간 오늘 작은 아버지 기일에 온전히 추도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열어주심에 감사합니다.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분의 뜻을 우리 가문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그분의 뜻을 잊지 않고 우리가 그 뜻을 받들어 공원묘지와 자손들에게 건강과 행복과 부를 충족할 수 있게 아버지 우리를 지금 준비시키는 줄 압니다. 큰 잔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여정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시기 위해 이, 지, 이 고난을 지나가는 줄 압니다. 기뻐 받으겠습니다. 이 시간 이렇게 통증을 사라주, 사라지게 하시는 하나님, 저와 함께 이 순간도 제 몸을 만져서 치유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찬양 올리며 이 모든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림나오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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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감사합니다.
아바바.
세라젬에 좀 누우셔. 몸 좀 쉬어. 아.